유튜브 이야기를 좀 할까 싶은데 채널 운영, 앞으로 뭐 이렇게 내가 유튜브 하겠다, 또는 앞으로 내가 지금 하고 있는데 좀 요런 좀 걱정이 되는데 유튜브 운영대해서 이런 분들을 위한 이런 오늘 영상 주제가 아니기 때문에 바로 나가시지 마시고 끝까지 한번 들어봐 주십시오. 인생 관련된 제 유튜브에 빗대서 오늘 제가 최근에 이런 생각이 계속 나서 정리를 한번 해봤던 내용입니다. 최근에 그렇습니다. 1년, 2년 뭐 전에 그 전부터 부동산 시장이 2, 3년 전부터 꺾이면서부터 제 유튜브도 안 그래도 소액 이런 사람들이 별로 없고 많이 봐주지 않는 이런 상당히 힘들어하는 이런 유튜브를 활동을 하고 있는 저로서는 안 그래도 힘든데 더더더더 조회수도 안 나오고 오히려 마이너스 역성장이라 그래야 되나요? 오히려 수익도 안 되고 사람들의 관심도 하락하고 조회수는 옛날보다는 좀 더 많이 나오는 느낌인데 왜 수익이 왜 자꾸 떨어지지? 이상하네. 구독자 수도 이렇게 계속적으로 마이너스 되고 늘지도 않고 수익이라도 나면 구독자라도 늘면 둘 중에 하나라도 되면 그러려니 하겠는데 이제 둘 다 아무것도 되지도 않고 내려가고 있다. 반드시 그렇기 때문에 내가 좋아하고 내가 잘할 수 있고 해당 분야의 경험이 많고 성장해 가는 게 힘들지만 기분 좋게 할 수 있는 그런 주제로 유튜브를 이런 주제를 선택하는 것이 맞지 않느냐라는 생각을 계속적으로 해보게 됩니다. 남들이 듣고 싶은 이야기나 지금 막 이슈되는 이야기들 그런 것들을 하면 조회수도 막 늘어나고 뭐 수익도 되고 할 수 있겠는데, 근데 이게 저는 보니까 끝까지 오랫동안 지속하면서 내가 얼마 전에 했던 이야기와 지금 했던 이야기가 다르고 내가 진짜 가지고 있는 생각이 이건데 남들이 듣고 싶은 이야기를 이렇게 하고 싶진 않더라고요. 자극적이고 이슈머리 막 빵 뜰 수는 있겠죠. 근데 중간 이탈자도 저는 많아질 거라고 보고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내 이야기가 아니고 내가 진짜 생각하고 있는 이야기가 아닌 그들의 이야기로 채워질 확률이 높다고 생각합니다. 제가 2018년도 9월 달에 지금 누가 생각하면 와 6년이나 했어 유튜브를. 고인물, 결코 적은 시간이 아니죠. 근데 구독자가 정말 늘지 않고 성장도 더디고 부동산 활황기 때 그나마 조회수도 나오고 관심도 많고 댓글도 많았는데 최근에 말씀드린 2, 3년간에 이렇게 쭉 내려갔는데, 아니 안 그래도 지금 부동산 투자 때문에 힘들어 죽겠는데 유튜브도 나를 힘들게 하네? 도대체 뭐지? 제 나름대로 유튜브 잘하는 방법 강의도 제가 유료로 들어보고 무료로도 들어보고, 야 나 혼자, 그러니까 지금 이렇게 저 혼자 나오니까 보시는 분들이 얼마나 식상할까. 그래도 아파트 뭐 분양권 투자 말고도 건물 뭐 투자, 운영해본 경험, 원룸 임대 운영, 리모델링, 수리, 또 상담자분들을 제가 또 많이 만나 뵙지 않습니까? 거기에서 만나서 생성된 컨텐츠, 운 좋게도 저는 여러 경험을 할 수 있어서 그나마 다양하게 이렇게 나올 수 있는 스토리가 많은데 그나마 다행이었던 거죠. 제가 오늘 드리려는 말이 유튜브에서 빗대서 제가 비유해서 말씀드렸는데, 최근 저보다 연배가 있으신 분들을 몇 번 제가 개인적으로 상담도 하고 개인적 만남도 뵀는데 한 10분 정도라고 가정을 했을 때 쉽게 우리가 계산하기에 1대 9의 법칙이더라. 무슨 소리냐? 50대 이후에 특히 은퇴나 노후나 퇴사, 퇴직 하시려는 그 나이 때, 그때 이분들이 걱정과 고민이 엄청나게 많더라라는 말씀입니다. 여러 가지가 있을 건데 대표적인 게 당연히 경제적인 것 측면에서 월급이 없어지는 것에 대한 두려움과 공포, 고정비도 많고 아직 애들 학원 마치기 전까지도 돈이 좀 많이 들어가야 되고, 내 노후 준비 또한 그렇다 해서 된 것도 아니고, 회사 밖을 나와서 그리고 내가 뭘 할 수 있을까? 나를 찾는 사람 없을 건데 쓸모없는 존재가 돼버리는 듯한 이런 심리적인 것 또한 이런 문제도 또 있습니다. 버려진 것과 같은 그런 느낌이라 하시는데 그것에 대한 심리적인 공포나 두려움, 그나마 현직에 있을 때야 경제적, 사회적인 능력, 존재적 어느 정도 내가 일하면서 월급도 받고 회사 조직 내에서 사람들한테 인정도 내가 받고, 근데 나와서 이런 막연한 두려움이 있다라고 하셨고, 또 하나는 내가 정말 뭘 하면서 시간을 보내야 되나, 나중에 그러니까 제대로 된 취미, 좋아하는 일, 고정적이고 지속적으로 할 수 있는 것들, 뭐 운동이나 배우는 거, 뭘 하면 내가 좋아하고 내가 뭘 하면 기쁜지에 대한 고민이나 사색 그런 것도 해보지도 않고 제대로, 그렇기 때문에 내가 나를 잘 모르는 것 같다라고 하시는 분들이 아까 9대1의 법칙이었는데 그 10분 중에 9분이 이렇게 제대로 준비가 안 됐고 한 분만이 뭐 자기개발을 꾸준히 한다거나 누구를 가르친다거나 취미활동이 있다거나 하시려는 분들이었습니다. 오늘 제가 유튜브 활동을 빗대어서 처음에 말씀드린 이유가 제 채널, 이거 투자나 재테크나 현금흐름, 뭐 원룸 건물, 뭐 운영, 아파트 투자 주로 이런 것을 다루는 메인 주제들인데, 인생을 딱 놓고 봤을 때 우리가 중요한 부분이죠. 돈을 버는 이런 경제활동. 그렇다 해서 저는 인생 중에서 가장 큰 포지션을 차지하는 것은 아니라고 봅니다. 고민을 해봐야 된다. 부족해도 제가 정말 좋아하고 제가 잘하는 것이 바로 이런 유튜브 활동이라는 것입니다. 여러분들이 보기에서는 아니 뭐 저렇게 혼자 찍고 편집하고 고생하겠다, 힘들겠다, 돈도 안 될 건데, 맞습니다. 하지만 중요한 것은 내가 살아있다라고 느끼는 것, 자존감을 잃지 않게 되는 것, 나를 필요로 하는 사람들이 있고 나를 그리고 인정해주는 사람들이 있다라는 것, 저를 또 만나고 싶어하는 사람들도 있겠죠. 이건 돈과 저는 바꿀 수 없는 정말 소중한 가치 중에 하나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천천히 성장해도 괜찮다라고 저는 생각할지도 모르겠습니다. 아직도 저는 현재 진행형 ing 그런 상황에 있기 때문입니다. 아직 그리고 투자나 재테크나 아직 끝나지도 않았고 계속적으로 하는 상황이고, 내 인생에 있어서 앞으로 투자나 재테크 쪽에 어떤 일이, 어떤 내가 생각지도 못하는 일들이 벌어질지, 제가 또 그것을 어떻게 또 수습하고 그걸 해결해 나갈지에 대한 그런 생각도 있기 때문에, 그리고 또 그런 일들을 해결해 나가는 과정 또한 유튜브 영상 통해서 제가 공개도 해드릴 예정이다 보니까 구독자님들께도 도움이 되고 또 같이 성장해 나가는 그런 것이 가장 베스트고 제가 생각하는 유튜브의 긍정적인 결과가 아닐까라고 생각합니다. 한 번씩 왜 이렇게 야 구독자가 이렇게 안 느나, 수익 이거밖에 안 되나, 에이 그거야 내가 이 정도밖에 안 되는 사람이니까 이 정도밖에 안 되는 거지. 그래, 그래도 천천히 계속해서 꾸준히 해보자. 언젠가는 지금보다는 조금 더 큰 채널이 되겠지. 내 영상을 보는 사람들이 조금 더 늘어나겠지. 5년 전이나 5년 전에 했던 말들, 지금도 내가 이렇게 얘기를 하고 앞으로도 내가 이렇게 이렇게 나만의 기준과 원칙이 변하지 않는다면 저는 제대로 살아가고 있다라고 생각합니다. 당연히 자산이 커지고 현금 흐름이 늘어나고 조금 조금씩 성장해가는 결과가 나와야지만 아, 내가 생각하고 이렇게 사는 게 올바르게 사는 게 맞네. 그렇게 또 증명도 될 것이므로 스스로에게 또 떳떳한 인생이 바로 이렇게 되는 것이죠. 오늘 영상을 통해서 제 생각을 진솔하게 영상 끝까지 봐주시는 분들이 몇 분 정도 되실지 모르겠지만 구독자분들이 계신다면 여러분들이 정말 승리자고 댓글 통해서 꼭 존재감을 드러내 주시길 바랍니다. 그분 닉네임은 제가 평생도록 가지고 가겠습니다. 댓글 많이 달아주셔야지만 저도 큰 힘이 나더라고요. 같이 우리가 잘 성장해 갔으면 좋겠고, 그리고 마지막으로 구독자님들만의 그 하나, 그 원씽은 무엇입니까? 저는 앞으로도 이런 활동 계속 할 건데 우리 구독자님들 개개인들만의 무엇이 있으실지를 저도 좀 궁금하거든요. 댓글 통해서도 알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드리고 영상 공유할 만한 가치가 있다고 생각하시면 널리 널리 공유 부탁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 진심으로 응원하겠습니다. 화이팅입니다.